끼노의 움직였던 성. 하나 둘 셋. 안녕, 끼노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어 볼 거냐면요. 와, 볼살이 너무 많이 올랐네. 아직까지 우리가 이 사태가 끝난게 아니잖아요. 코로나 사태가. 집에 칩거하는 생활을 아직도 해야 하고 있는데 제가 진짜 집돌이란 말이에요. 집에 착 달라붙어가지고 있을 수 있고 집돌이인데 이제 슬슬 밖에 못 나간다는 그 느낌만으로도 막 답답하고 막 스트레스가 쌓이는 느낌인 거예요. 제 원래 성격이 진짜 스트레스는 정말 잘 받는 성격이에요. 하나하나 사소한 것까지 좀 잘 신경 쓰는 성격이라서 스트레스는 굉장히 잘 받는데 그 스트레스가 오래 가지 않는단 말이에요. 저는 금방금방 이렇게 스트레스 같은 거 떨쳐버리는데 집에 계속 갇혀 있어야 된다는 이 답답함과 이 사태가 끝나지 않았다는 이, 이 스트레스들이 어, 좀 숨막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집돌이가 집에서 스트레스를 미친 듯이 풀 수 있을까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스트레스 푸는 인도자가 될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스트레스 하나하나 진짜 많잖아요. 직장, 뭐 학교 진짜 많은데 저를 따라오셔가지고 스트레스 확 풀고 갑시다 우리. 그래서 전 지금 잠을 굉장히 푹 잔 상태이고요. 잠을 푹 자는 것만으로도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잠만 자면 되니까. 근데 또 늦게 일어나는 거는 안 돼요. 또 그만큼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간다고 해야 되나? 저 기분이 조금 다운되더라고요. 어우, 상쾌해. <clears throat> 그리고 저는 지금 말끔하게 씻은 상태입니다. 집에만 있다고 안 씻고 이러면 전 조금 더 기분이 안 좋아져요. 꾸리꾸리해. 이제 저는 게임을 할 거예요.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날이니까 뭐든지 하려고요. 이것도 형의 스트레스 푸는 팁인데 전 정말 게임을 못하기도 하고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오늘은 게임을 해도 정말 스트레스가 풀릴까 하면서 게임을 해볼게요. 제가 할 게임은 바로 테일즈 런너입니다. 하하하하. 정말 열심히 했던 게임 중에 하나예요. 그래, 제가 게임을 열심히 하긴 했거든요. 근데 항상 친구들한테 재능 없다는 소리를 들어가지고 <laughs> 그때부터 잘 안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다시 돌아왔다고 복귀의 생명수 요것도 받았어요. 아, 벌써 신나는데 나? 오랜만에 동화 세상에 가려니까. 또 테일즈 런너는 꾸며주는 맛이거든요. 여차저차 예쁘게 껴줬습니다. 게임에서도 마스크는 꼭 껴줘야 합니다. <laughs> 음. 안녕. <laughs> 형이 이거 연결해 주셔가지고 지금 이거 캠? 캠 켜가지고 연결을 했어요. 게임을 하면서 스트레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신기한데요 여러분? 와, 오, 시작한다. 안녕, 저 보이죠?
오! 쟤네 너무 빠른데요? 어떻게? 어, 어, 치지 마. 어, 치지 마. <laughs> 미안해. 아! 아, 진짜, 오! 다른 걸 해봅시다. 제가 슈퍼점프 진짜 잘했거든요. 슈퍼점프 갑시다, 우리. 짜증나. 열받는데, 그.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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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이거 변신 캠페인 슈퍼점프라는데요, 여러분? 아, 오. 아, 나 이 판 해봤어. 아! 아! 아, 팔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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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어떻게. 어디로 가? 오케이. 오케이. 오, 오, 대박. 오. 아!
어둠만 존재할 뿐.
음, 게임은 확실히 오랜만에 하니까 진짜 재밌는 것 같긴 한데요. 음, 제가 너무 못해서 그런가? 음... <laughs> 또 제 인생에서는 먹을 게 빠지면 안 되거든요. 먹으려고 살거든요. 떡볶이를 시킬 겁니다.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진짜 스트레스가 풀리잖아요, 우리. <laughs> 근데 형이 매운 거, 매운 거를 먹어줘야지 스트레스가 막 풀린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신전 떡볶이의 매운맛을 시킬 것입니다. 제가 불닭볶음면 먹을 때 매운 거 먹으면 스트레스가 풀린다고 생각한 적이 있거든요. 정말 이렇게 입이 막 화하면서 막 땀이 막 나면서 스트레스가 풀리더라고요. 근데 다른 거 먹었을 때는 오히려 더 열받아. 막 매운 맛 맛있는데 막 매우니까 막 뜨거우니까 막 입에 대면 막 더 막 뜨겁고 맵고 막 더 힘들고 막 그 맛있는 음식을 막 못 먹으니까 막 더 스트레스가 받, 받던데 오늘은 한번 매운 걸 먹으면서 도전을 해보려고 합니다. 스트레스 푸는 방법도 한번 도전해보면 좋잖아요. 일단 신전떡볶이 시켜봅시다 우리. <laughs> 여러분, 신전떡볶이가 왔습니다. 우리 빠라바빠라 빠바라바라바라. 돈을 쓰는 것도 스트레스가 꽤 풀리는 방법 중에 하나잖아요. 오늘 제가 신전 떡볶이를 flex 해버렸습니다. 매운 거는 하나만 시키고 순한맛 떡볶이를 세 개 시켰습니다. 참치마요랑 스팸마요, 튀김, 신전 치즈김밥을 시켰습니다. 게임으로 받았던 스트레스를 맛있는 걸로 풀어봅시다. 우와우 와우. 치즈 있는 것도 하나 시켰습니다. 순한맛 떡볶이 먹을게요 먼저.
쫀득쫀득해, 맞지?
근데 저 순한 맛도 좀 매운데요. 전 단호박 튀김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달달구리해.
음, 아 맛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오랜만에 신전 진짜 맛있다.
음.
음, 저 이제 매운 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그렇게 막 많이 맵진 않지?
음, 이거 매운맛 안 매워?
참을 만한데?
나도. 너무 쿨피스입니다. 어 근데 나 진짜 매운 거 먹으면서 스트레스 푸는 건 잘 모르겠어. 그지?
나, 난 아는데.
이건 치즈 신전. 이건 참치마요 컵밥. 음, 맛있다 이거. 컵밥에 이거 국물 먹어줘야 되거든요. 튀김 오뎅도 먹어볼게요. 근데 막, 막, 막 이 정도로 안 매워서 다행이다.
그냥 잠깐 매웠다 말아. 맛이 약간.
음, 이게 스트레스 풀리는 건가? 음?
그럴걸?
아직 잘 모르겠어. 치즈김밥. 음, 치즈 스틱도 시켰는데.
응. 맛있다, 근데.
음, 맞아.
고소해.
저 진짜 배고팠거든요.
이 애호박 니무라.
단호박.
응, 단호박 몰라.
<laughs> 어, 행복하다. 맛있는 거 먹고 많이 먹으니까 스트레스가 풀려.
근데 그건 맞아.
다들 좋아하는 요리를 마음껏 드십시오. 오징어 튀김. 음, 좀 실망.
난 맛있던데, 여기.
눅눅해. 근데 꽉 찼다.
응.
단호박을 양보하다니 착한 사람. 매운 거 먹고 스트레스 푸는 건데 오늘 그냥 맛있는 거 먹고 스트레스 풀기가 되어버렸네.
야, 하나 먹어, 매운 거. 마지막에. 먹으라고, 이 맵지라. 이것도 못 먹나? 어휴.
나 매우면 아파. 음, 김밥 진짜 맛있다. 하나, 둘, 셋.
빼뽕.
빼뽕. 잘 먹었습니다. 아, 근데 여러분, 이런 사소한 것도 엄청난 스트레스가 될 수 있거든요. 저 지금 떡볶이 먹다가 옷에 묻혔거든요, 지금. 하지만 맛있는 걸 먹었다는 기분 좋은 생각을 하면서 다시 풀어나가는 거죠. 어때요? 괜찮죠? 신전 떡볶이는 옷에 이렇게 묻혀도 괜찮은 맛이었어. 이러면서 마음의 평화를 다시 릴렉스 합시다, 우리. 저희가 지금 버블티를 먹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형이 참는 게 스트레스라고 그냥 <laughs> 시키라 그래서 그것도 스트레스인가? 시키려고요. 음, 공차가 왔습니다, 여러분. 형은 망고 요구르트 스무디에 화이트 펄 두 번 추가한 거. 저는 초코 쿠앤크 스무디 시켰습니다. 여기에 펄 추가했어요. 뭐야? 메모, 행복 타임 되세요. 저 진짜 이런 거 받으면 감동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역시 공차는 행복 타임이 맞습니다, 여러분. 행복 티타임. 아, 행복하네 오늘. 아, 정말 스트레스 제로. 이거를 보면서 버블티 마시면서 저희 집에 이렇게 방음부스가 있는데요. 제가 오늘 이 방음부스를 빌리기로 했습니다. 방음부스의 주인은 형이에요. 저는 동전 노래방에 가서 소리를 그렇게 빽빽 지르면서 노래를 부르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그게 진짜 제 스트레스 푸는 방법 중에 진짜 one pick 방법인데요. 집에 방음부스도 있겠다, 마이크도 있겠다. 오늘 저의 스트레스를 확 다 날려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노래방 온 것처럼 스트레스 확 다 날려버리는 겁니다. 우리 아시겠죠? 행복해져 눈이 부시게 빛나는 아침 따뜻한 이해로 다 안아줘서 우리 함께 걸어가기로 해. 나를 만나 너도 행복하니 못해준 게 더 많아서 미안해. 너를 만나. 처음에는 잔잔하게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여긴 지금 동전 노래방이라고.
한번 웃어보라고.
김태
그렇게 넌
Sorry. 영원히 넌 가슴 속에 타오를 테니 눈물도 참아야 했던 난 너를 지울 수 없어. 사랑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사랑했기 때문에. 네. 어, 왜 웃어? 솔직히 스트레스 풀린다 인정? 응. 같이 매일 노래방 다니는 소울메이트가 한 명 있는데요. 그 친구랑 지금 시국이 시국이다 보니까 노래방 못 간 지가 좀 오래돼가지고 지금 심장이 터져버릴 것 같아요. Into the unknown. 귀를 막겠어. 스쳐갈 바람일 뿐이야. 뭐라 말해도 그만해. 못 들은 척할래. 두렵고 낯선 위험한 모험들 비바람 몰아치듯 저 멀리서 날 불러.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Into the unknown. 어둡고 험한 먼 길이라도 그곳에 가겠어. Into the unknown. Do what I wanna. 평범하게 살다 모두 내버려둘래. 어차피 내가 살아 내 인생 내 거니까. 누가 뭐라 해도 난 나야. 난 그야 내가 되고 싶어. I wanna be me, be me.
<laughs> 미안해요 여러분. 너무 제 스트레스만 풀었나요? 저는 회식 자리든 어디든 가면 항상 이렇게 논답니다. 너무 행복해요. 방음부스를 소유한 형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다음에는 집에서 켤 수 있는 미러볼을 하나 구매해가지고 더 신나게 놀아봐야겠습니다. 여러분, 저 이제 운동을 할 거예요. 운동을 하시면서 스트레스 푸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이런 거 한번 해보려고요. 하나! 아이고, 아이, 아, 아, 나 액체야. 그래도 해봐야 되지 않겠어? 아, 와, 나 몸이 이렇게, 아, 나 좀 멋진 모습을 보여드리려 했다고. 미안해요. 한 번씩 펑펑 우는 것도 스트레스 해소가 되잖아요. 이번에는 슬픈 영화를 한 편 보려고 합니다. 이 영화를 보려고요. 얼마 전에 세월호가 육 주년이었잖아요. 가족들에게 남겨진 뒷이야기 영화라고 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그 사건은 큰 사건이었는데 영원히 잊지 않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한번 봅시다. 재밌게 영화를 보고 올게요. 영화를 다 보고 왔습니다. 별로 안 울 줄 알았는데 펑펑 울어버렸습니다. 우는 것도 정말 훌훌 털어버리는 느낌이 들어서 진짜 홀가분해진 것 같아요. 마음 먹고 눈물을 팍 흘리니까 펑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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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어버렸습니다. 음. 스트레스 푸는 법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하고 싶은 것도 다 하고 좋았습니다. 음, 여러분들도 각자 생활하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엄청나실 텐데 각자의 스트레스 푸는 좋은 방법들로 항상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봅시다 우리. 감사합니다. 안녕. 음.